요즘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계의 특이한 반려동물 top 10을 알아보겠습니다. 12. 사막 들쥐, 서식지 아시아 및 아프리카 사막. 특징 굴파기 본능, 햄스터보다 활동성 높음, 사육 난이도 낮음, 활발하며 청결함, 설치형 터널이나 바닥재로 굴을 파괴해주면 스트레스가 줄어듦. 9위 피라냐, 서식지 아마존 유역. 특징 강한 턱과 육식성, 외형적으로 위협적. 사육 난이도 중간. 단독 혹은 동종끼리만 사육 가능. 사료로 길들일 수 있으나 작은 생물을 먹이로 주는 경우도 있음. 8위 레서 텐넥, 서식지 마다가스카르. 특징 고슴도치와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종. 사육 난이도 높음. 낮은 체온과 겨울잠 습성. 환경 온도 관리가 매우 중요하며 먹이 조달이 까다롭고 정보도 적음. 알비노 고슴도치, 서식지 인공 개량종. 특징 붉은 눈과 흰 털의 희귀성, 야행성. 사육 난이도 중간. 조용한 환경 선호. 낮에는 잠을 자고 밤에 활동함. 피부 민감도 높아 습도와 온도 조절 필요. 타란툴라, 서식지 열대 지역 전역. 특징 독특한 외모, 움직임이 적고 조용함. 사육 난이도 낮음. 직접적인 교감은 어려우나 관리가 쉬운 편. 독은 약하나 알레르기 반응 가능성 있음. 5위 카피바라, 서식지 남아메리카 열대 지역. 특징 세계 최대 설치류, 온순하고 사회성 높음. 사육 난이도 중간에서 높음. 넓은 공간과 물가가 필수. 하루 대부분을 물에 있어야 하며 외로움 방지를 위한 동반 개체 필요. 4위 스컹크, 서식지 북미. 특징 특유의 외모와 성격, 탈양 시 애완용 가능. 사육 난이도 중간. 탈양 수술을 받은 경우 냄새 문제는 없음. 배변 훈련이 가능하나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며 반사회적 행동을 보이기도 함. 일부 국가에서는 법적 제한이 있음. 마르모셋 원숭이, 서식지 남아메리카 열대우림. 특징 세계에서 가장 작은 원숭이 중 하나, 민감하고 영리함. 사육 난이도 매우 높음. 정서적 교감이 가능하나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 꾸준한 돌봄과 자극이 필요하며 사육 허가 필수. 2위 슈가 글라이더, 서식지 호주, 뉴기니. 특징 글라이딩 능력이 있으며 유대감을 잘 형성함. 사육 난이도 중간. 사회적 동물로 외로움에 민감해 단독 사육은 비추천. 먹이 및 환경 유지에 신경 써야 함. 1위 페넥 여우, 서식지 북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특징 큰 귀와 귀여운 외모, 야생성이 남아있음. 사육 난이도 높음. 야생 본능이 강하고 울음소리가 크며 배변 훈련이 어렵고 활동량이 많음. 사육 허가가 필요한 국가도 있음. 이상으로 특이한 반려동물을 알아보았습니다.